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크로노스 코인인데요. 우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크로노스 코인 보시기 전에 지금 이제 비트코인 먼저 보시게 됐을 때 지금 이제 비트코인 이제 최근에 지금 구십사 케이까지 하락이 나왔던 모습인데요. 다시 한번 반등으로 인해서 이제 구십팔 케이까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 걸 지금 확인하실 수 있겠고, 우선 반등 이유 지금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로는 이제 최근 하락 추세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했을 때 이제 이 장기 보유자들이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 때문에 지금 이제 매도보다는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보유자가 더 많은 비트코인을 지금 이제 보유를 하게 되면서 긍정적인 지금 효과를 일으켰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로는 최근 이제 암호화폐 가격을 움직이게 만들었던 이 미국의 관세 정책 소식인데요. 이제 최근 발표에 따르면 지금 이제 미국의 지금 수입되는 모든 이 철강과 알루미늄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를 하면서 인플레이션을 상승시킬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긴 했지만 이제 시장의 관세 소식 어느 정도 적응을 하면서 지금 이제 하락폭이 좀 낮아졌습니다. 이러한 관세 영향이 지금 이제 시장에 파급적이었지만 단기간으로 이 적응을 하게 되면서 좀 변동성이 줄어든 모습인데요. 지금 이제 중국과 미국의 관세 전쟁이 연기가 되었다라는 소식까지 나오면서 이제 관세로 인한 타-, 타격은 좀 점점 줄어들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파월, 파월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추가 인하에 대해서 지금 이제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고 재차를, 재차 강조를 했는데, 어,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다음 금리 동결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시장에서의 반등이 같이 나와줘야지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우선 오늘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크립토닷컴에 대해서 rebranding된 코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유망한 코인이다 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제 시가총액을 보시게 됐을 때 지금 이제 시가총액을 보시게 됐을 때 지금 이제 삼조, 삼조 칠천억 정도 지금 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메이저 코인이고, 지금 이 정도 시가총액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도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크로노스 코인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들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 바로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좀 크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일 등, 이 등이 아니, 아니시더라도 지금 현재 백 퍼센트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소 백만 개 받아 놓으시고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관련 기사 보시게 됐을 때 이제 크립토닷컴 미국 기관 전용 가상자산 플랫폼에 대해서 출시를 한다라는 내용인데요. 지금 이제 가상자산에 대한 거래소 크립토닷컴이 미국 내 산업에 속도를 낼 것이고, 이제 가상자산 전문 매체인 코인 텔레, 텔레그래프는 크립토닷컴이 이제 미국 기관 전용 가상자산에 대한 플랫폼을 출시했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해당 플랫폼은 삼백 개 이상에 대한 이 거래 페이를 지원을 하고, 이 플랫폼 내에서 기관급 투자자들에게 이제 겨냥을 하는 그런 전략, 저, 거래 전략까지 좀 제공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 클라우드 블록체인 메인 검증자에게 검증자에 대해서 지금 참여를 좀 했고, 그리고 이제 글로벌 대기업 웹쓰리에 대해서 확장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크립토닷컴에서 이천이십오 년 로드맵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지금 이제 주식하고 이 뱅킹 등 서비스 확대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지털 자산 블록체인에 대한 웹쓰리, 이 웹쓰리 재료들이 지금 다시 한번 터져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이러한 호재들 지금 같이 거래량이 다시 한번 터져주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주봉으로 보시게 됐을 때 지금 이십이 년도 매물대 지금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지지 반등 후에 정말 이 전고점 돌파까지 지금 가능성이 열려 있고, 여러분들이 현재 크로노스 코인 보유를 하고 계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꼭 해, 그 홀딩을 좀 진행을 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신고가 갱신에 따라서 지금 이제 한 지금 가격에서 한 여덟 배 정도 지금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제가 앞으로도 지금 이제 크로노스 코인 관련해서 신규 업데이트 소식들과 이슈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크로노스 코인 자세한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크로노스 코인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양양이라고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제가 이용 중인 거래소에서 신규 입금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입금 회원 대상으로 천오백만 원 상당의 만 달러 보너스 쿠폰 지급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지급받는지 자세한 이벤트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영상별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확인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